오늘 이 성경 말씀 호세아서 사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가 본문 말씀인데요. 이 본문 말씀에는 여러 가지 내용이 나오지만 오늘 여러분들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말씀은 천국의 보화와 천국의 부자라는 그러한 어, 타이틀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땅에서는 어떤 사람이 부자입니까? 돈이 많은 사람이 부자예요. 돈. 어. 돈이 많은 사람이 부자예요. 뭐 큰 빌딩을 갖고 있거나 큰 넓은 평수의 아파트를 살거나, 아파트에 살거나 아니면 정말로 어? 최고급 어? 승용차를 몰고 다니거나 어? 뭐 진짜 뭐 어? 어마어마한 그러한 보물과 보화가 있다 할지라도 다 돈으로 사는 겁니다. <laughs> 다 돈으로. 그러면 돈이 다 어디 갔는지 내 주머니에는 하나도 없더라고. 그런데 어쨌든 돈으로 사는 겁니다. 응? 그러면 천국에서도 돈으로 살까요?
아니다.
제가 낮예배 때 천국에 대해서 지위, 천국에서의 지위를 얘기했습니다. 자기의 신분, 어? 신분 상승 이런 것에 대해서 낮예배 때 증거를 했다고요. 응? 음. 그런데 그러면 천국에는 높은 사람과 낮은 사람, 뭐 어? 평민, 백성, 그다음에 무슨 뭐 자녀, 귀족, 무슨 뭐 어? 상속자, 기업자, 어, 기업을 이을 자, 후사, 뭐 이런 것만 있냐? 그것이 아니에요. 그것도 있고 또 이것도 있는데 그 이것이란 뭐냐? 천국에도 부자와 가난한 자가 있습니다. 예? 그게 진짜예요? 진짜입니다. 천국에도 부자와 가난한 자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 땅에서 가난한 삶을 살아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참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근데 저 천성에서도 부자와 가난한 자가 있다. 천성의 가난한 자는 먹을 거, 생존에 관련돼서는 걱정, 염려가 없는 곳이 천성이에요. 왜? 길거리 가로수마다 어? 호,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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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성 구약에 보면은 달마다 열매가 열리니까 먹을 것이 풍성하고 또 그 잎사귀는 뭐 귀한 약초가 돼갖고 말이죠. 어마어마하게 장수를 누리게 하고 건강을 갖다 회복시키는 그러한 효능이 있고, 뭐 제 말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것도 몰라서 못 전하거나 안 전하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없는 얘기를 하는 것도 문제가 있고 이, 이, 있는데도 하지 못하는 것도 문제가 있다.
인간 사건 아예
이 얘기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에스겔서 사십칠 장 십이 절에 보시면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실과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실과가 끊치지 아니하고 달마다 매 월마다 새 실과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로 말미암아 나옴이라. 그 실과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그러면서 천국에서의 천성에서의 그 생활상을 갖다가 엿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디가? 에스겔서에 보면. 그래서 에스겔서, 에스겔서에는 아무리 가난해도 굶어 죽거나 생존하는 데 문제는 없어요. 그러나 부자와 가난한 자는 있다는 거예요. 부자와 가난한 자. 그러면 이 땅에서의 부자는 돈 많이 갖고 있는 자가 돈으로 다 살 수 있으니까, 다 소유할 수 있으니까 돈 많은 자가 부자예요. 그러면, 그러면 천국에서는, 천국에서는, 천국에서도 돈 많은 자가 부자입니까? 택도 없다. 이게 택도 없다. 그럼 천국에서의 부자는 과연 누구냐? 내가 천국에서 높은 지위에 올라가지 못했지만 천국에서 부자로는 살고 싶다. 어. 그런 소망들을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천국 가면 무조건 다 뭐 평등 평화의 세계, 내가 평화의 세계는 나오는데 평등의 세계는 절대 아니라고 했어요. 그 천국에서 부자는 누구냐? 제가 간단 명료하게 딱딱딱딱 요점만 찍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천국에는 믿음이 강한 자가 부자입니다. 믿는 자가, 어, 믿는 자가 부자입니다. 어. 그래서 금보다 귀한 믿음이라고 합니다. 어. 금보다 귀하다는 건 뭐야? 돈보다 귀하다는 겁니다. 어. 왜 귀하냐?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고 소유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마가복음 구 장에 보시면, 마가복음 구 장에 보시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어. 믿는 자에게는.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그러니까 그 믿는 것이 곧 모든 것을 갖다 소유할 수 있는 힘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믿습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믿음은 그냥 나오느냐? 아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러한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런 기사와 기적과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라는 게 어떻게 보여질 수 있고 나타, 뭐 어떻게 좀 뭐 증명할 수 있고 뭐 천국에서 공인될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게 있는 것을 너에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랬단 말이죠. 어. 그러니까 돈으로 병원에 가서 고치고 좋은 의사 만나고 좋은 약을 구입해서 내가 병을 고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돈으로 못 고치는 병은, 돈으로 못 고치는 병은 인간의 지식과 인간의 의술과 의학이 아무리 발달되었다 할지라도 지금 현재 인공혈액 하나조차도 만들지 못하는 게 인간의 지식입니다. 어. 우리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 그 화성만 가려고 해도 몇 날 며칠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 지구에서 가장 가까운 별, 위성인 화성을 가려고 해도 몇 날 며칠 걸리니까, 어? 몇 달에 걸리는 판국이니까 더 먼 곳에 있는, 아니 다른 행성, 다른 은하계로 가려고 그러면 뭐 삼천 광년, 그러니까 삼천 년 동안 빛이 나가는 속도로 나가야지 거기 도달하는 거야. 가다가 다 늙어 죽는 거야. 어. 어? 가다가 다 늙어 죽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천성에서 또는 천국에서의 소유권, 천국에서의 이 지불할 수 있는 그, 그 힘은 뭘 돈을 주고 뭘 얻는 것이 아니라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을 갖다가 소유할 수 있다. 소유할 수 있다. 응? 그 믿음은 뭐에 대한 믿음일까요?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아무거나 다 믿는 것이 아니라 뭐에 대한 믿음이냐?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Only Jesus. 오직 예수인데 그 오직 예수는 진리이신 로고스이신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진리 가운데 너희를 인도하시는데 그 모든 진리를 갖다 내가 믿으면 그 진리를 내가 그 원리와 원칙과 이치를 갖다 깨닫고 그걸 믿게 되면 그 힘이 그것을 갖다가 능히 내 뜻대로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조종할 수 있고 소유할 수 있고 부릴, 부릴 수 있다. 부릴 수 있다. 어. 이걸 못 믿으면 천국에서 가난뱅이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어. 천국에서도 많은 것을 소유할 수 있는, 소유할 수 있는 그러한 부자가 있는데 그 천국에서의 그 원리와 원칙을 아는 것은 곧 진리를 알고 믿어야 돼요. 오늘 본문 말씀 호세아서 사 장에 보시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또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어떤 지식을 얘기하는 겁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어떤 세계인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모르고 그 나라와 그 세계가 어떠한 원리에서 운영되어지고 경영되어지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눈치만 보다가 다른 사람이 시키면 시킨 대로 하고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어. 이 땅에서도 신분 상승을 하려면 공부밖에 없어요. 어. 옛날처럼 뭐 군주제처럼 내가 왕의 아들로 태어나서 내가 왕이 되고 또 왕이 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열심히 공부해서 많은 것을, 이 세상 이치를 많은 것을 아는 자가 이기고 성공하고 또 아는 것만큼 보이고 보이는 것만큼 내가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알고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내가 믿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어디 있습니까? 수학 교과서에 있어요? 사이언스 책에 있습니까? 어? 또는 뭐 철학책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 성경. 또 그 성경에서 다 밝히지 못한 것들은 성령, 하나님의 영, 곧 그리스도의 영인 진리의 영, 곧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
배울 수 있습니다. 가르쳐 주시는 스승님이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흔히 얘기하기를 밭에 감춘 보화, 그 보화라는 것은 돈이라는 거예요? 금괴를 얘기하는 겁니까? 다이아몬드를 얘기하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밭에 감춘 보화라고 할 때 그 보화는 곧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금보다 귀한 믿음. 근데 그 믿음은 어떻게? 밭에 감춰 있다. 밭에. 밭 가는 자는 누굽니까? 밭에 두 사람이 있으면 한 사람 데려가면 한 사람 버려둠을 당하는데 밭을 간다는 것은 뭐예요? 성경을 연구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배우고 성경을 찾아보고 성경 속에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보고 찾아보고 성경을 공부하는 것을 갖다가 성, 밭 가는 자로 표현하는 겁니다.
밭을 갈다 보니까 영생이 있고, 밭을 갈다 보니까 놀라운 권능과 권세가 있고, 밭을 갈다 보니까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변화체가 있고, 이러한 보화를 갖다가 딱 발견하고 나서는 어떻게, 야, 내가 팔십 년 동안 사는 이 짧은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어? 공부할 것이 아니라 장사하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을 갖다가 내 뜻으로, 내 소유로 만드는. 그래서 밭에 보화를 발견하고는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그 밭을 산 겁니다. 어? 자기의 모든 소유 가운데서는 집, 땅, 뭐 이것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목숨까지도 팔아서 샀다. 어? 근데 그 믿음이, 잘 보세요. 믿음이 어떤 성경 말씀은 아, 이건 믿어줘. 그래, 그걸 좀 믿, 믿습니다. 믿어줘. 근데 어떤 거는 이상해. 어떤 것은 에이, 무슨 하나님이 뭐 감기까지 고쳐주시려고. 아니, 감, 아니, 암을 고치는데 감기를 못 고치겠어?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우리 어머니한테 최 목사님이 감기 걸리면 이씨! 그게 기침이야. 재채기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신학교 일 학년 때인가? 아이고, 그냥 감기약 사 먹어요. 감기약 사 먹어. 아니 무슨 뭐 하나님이 감기까지 고쳐줘. 우리 최 목사님 하신 말씀이, 야, 암도 고치는데 암 고치는 의사가 감기 못 고치겠냐? 아! 암을 고치는 의사가 감기를 못 고치겠느냐? 갑자기 뒤통수를 팍 하고 맞은 것 같아. 맞지, 맞지, 어? 어? 맞지? 할렐루야. 어? 그러면서 기침할 때마다 이씨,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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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이야, 약간은 좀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무식해 보이기도 하고 막 그냥. 그런데 보니까 그 믿음은 뭐요? 그 믿음은 그 믿음의 소유자가 갖는 거야. 어? 천국이 없다는 자에게 천국이 있어도 그 사람은 천국을 들어갈 수 없고, 천국에 있다고 죽어도 믿는 자는, 그래서 천국이 어디 있냐 나에게 보여봐라. 천국은 없다 없다 아무리 강조해도 위험이다. 천국은 위험이다. 그런 사람에게 천국이 들어가는 거고. 어? 어? 근데 그 믿음이 불순물이 있다. 이게 불순물이 불순물이. 그래서 금광석을 캐어냈을 때는 온전히 구십구 퍼센트의 순금, 음? 성경에서 말하는 정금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 속에는 납도 있고 주석도 있고 온갖 불순물이 같이 거기 끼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시험과 연단을 통해서 불순물들을 제거를 하는 겁니다. 어? 불시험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성경 말씀, 이 말씀은 믿어지는데 저 말씀은 믿어지지 아니야. 이 말씀은 내가 참 달게 봤는데 저 말씀은 아유 싫다, 이렇지는 않습니까? 왜 성경의 심판과 환난과 불시험이 있다는 것을 갖다가 얘기하는데도 왜 그것은 받아들이지 않고 믿어지지 않고 또 거기에 대해서 준비하고 예비하지 않습니까? 그 시험을 통과해야지만, 그 불시험을 통과해야지만이 내가 잘못 믿고 있는 믿음, 내가 예수요? 자기 믿음이 온전히 다 옳게? 잘못되어 그때 믿음들을 다 버리고 온전히 순수한 금으로만, 정금으로만 되어지는 믿음이 남는 거예요. 다. 응. 스가랴서 십삼 장 <clears throat> 칠 절로부터 구 절까지 말씀. 스가랴서 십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이 목자 중에서 큰 자가 있고 작은 자가 있는데 이 목자, 내 짝이 된 자, 그 큰 목자를 갖다 친, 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양이 흩어진다. 큰 교회 대형교회 목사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넘어지지 않게. 그 대신 작은 자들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그들은 하나님 보호하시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온 땅에서 삼분의 일은 멸절하고 삼분의 일은 거기 남으리니, 잘 보세요. 남아있는 삼분의 일을 불 가운데 던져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여기에 보시면 은같이 연단하며 금같이 시험할 것이다. 그걸 통해서만이 내가 잘못 믿고 있는 믿음들을 다, 아이고 이건 아니구나, 아이고 난 목사님 죽어라 목사님 목사 아니구나. 또 아니 암은 고치는데 감기는 못 고친다, 그렇게 믿었던 이 어리석은 믿음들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금보다 귀한 믿음, 금보다 귀한 믿음, 그 믿음은 그 사람이 무엇이 됐든지 간에 진리의 말씀에 나타난 그 말씀을 붙들고 믿는 자는 부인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조속으로 아침 저녁으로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요랬다 저랬다 요랬다 저랬다 요랬다 저랬다 변하지만 주는 일향 미쁘시니 변함이 없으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음이라. 그래서 준다! 얘가 이것은 약속한다 하는 것은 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면 나중에 그것도 했는데 안 주셨어. 그럼 들이밀어. 아버지, 사실 나는 이 말씀 이 말씀을 믿고 철석같이 믿고 나는 이, 이 말씀대로 나는 이렇게 순교를 갖고 또 선교의 길을 갖고 또 목표의 길을 갔습니다. 어찌 내게 약속하신 것을 주시지 아니하십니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서 쟁변하신다 그래요. 쟁변하신다. 호세아서 사 장 일 절에 보시면 쟁변하신다는 것이 뭐냐? 말싸움을 한다는 겁니다. 말싸움을 한다는 것은 뭐냐? 서로 의견이 다른데 과연 누가 맞, 맞는지 옳은지 갖다가 지금 따져보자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거민과 쟁변하시나니. 우리는 열심히 교회 다녔어요. 우리는 열심히 믿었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십일조했습니다. 근데 왜 우리를 모른다 하십니까? 아마도 그럴 거란 말이죠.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쟁변하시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통해서? 할렐루야. 어. 예수님이, 하나님이 직접 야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야 일일이 우리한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쟁변하신다는 겁니다. 어. 그거 아니야. 너 성경 말씀 믿었으면 너 성경 부인했잖아. 성경 쫓아가지, 쫓아가지 아니하였잖아. 어? 또 여러 가지 율법이 있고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데 너는 네 이익과 사익과 너의 개인적인 생각을 쫓아서 너는 이것만 행하고 이것만 중요히 여기고 저것은 중요히 여기지 않고 생각날 때마다 가끔 가끔마다 띄엄띄엄 네가 믿었잖아. 쟁변하신다는 겁니다. 그때 이 쟁변하신다 할 때 이 쟁변하는 자들은 누굴까요? 하나님을 아예 모르는 자? 아예 모르는 자는 쟁변할 수도 없어요.
믿노라 믿노라 했던 자들인데 진리를 붙들지 아니하고 데살로니가 전서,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에 나타난 바대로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한 자들은, 아, 나는 했는데 왜 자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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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목사예요, 목사. 난 너 모른다. 이렇게 그, 그런, 그런 성경 구절 어디 있어요? 목사님 괜히 만들어서 지어서 말씀하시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내게로 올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하실 말씀이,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내가 주의 이름으로 큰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왜 나를 모른다십니까? 불법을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르노라. 그 말씀을 받은 자들이 누구요? 아까 내가 얘기한 대로, 아, 내가 목사입니다, 목사. 왜 나를 모른다십니까? 그렇게 따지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 나라에서 그냥 처분하시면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고 눈물을 주르륵 흘리는 자들은 쟁변? 뭘 쟁변을 해, 쟁변을 하기는. 그런데 아니 내가 총회장인데 나보고 저 밑에 마당 쓰려고요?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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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에 내가 저 저 저 저 한기총 총회장이에요. 너는 종이다. 네 신분은 종이다. 딱 하인 딱지 딱 붙이는 거야. 하인 딱지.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천국 백성들의 종으로서 사는 거예요. 너는 이리로 올라와라. 아니 제가 어떻게 감히 그 자리에? 아유 저는 어유 불편한데. 아니다. 이것은 너를 위하여 예비한 자리다. 주여 나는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아니다. 네가 날마다 배고픈 나에게 먹을 것을 공급했고 헐벗은 나에게 입을 것을 입혔고 또 내가 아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 네가 나를 도왔느니라. 제가 언제 예수님, 예수님께 제가 먹을 걸 드렸습니까? 어, 뭘 드렸어요? 아유, 여기 있는 작은 자 하나. 근데 어떻게 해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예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입니다. 그가 내 이름을 붙들면서 울었고, 그가 내 이름을 붙들면서 굶었고, 그가 내 이름을 붙들면서 잠을 못 자고, 그가 내 이름을 붙들면서 매를 맞았는데 그때 네가 찾아와서 그를 도왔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니 어서 올라와서 이 자리에 앉아라. 이것은 너를 위하여 예비된 자리다. 주여, 이게 웬 말입니까? 아이고, 저는 감당할 수 없는데요. 아니야, 너를 위한 것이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니까 이 땅에서 아주 그냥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내가 조금이나마 맛보고 깨닫고 난 다음에는 다 버렸어. 이 세상에서 교수자리 버렸어요. 이 세상에서 박사자리 버렸습니다. 이 세상에서 잘 나가고 호사스러운 길을 버렸습니다. 세상 말로 말하면 인간 김명 이렇게 살 거야? 탔던 하루아침에 그냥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벌고 말이죠. 하루, 하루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벌고. 그러나 어떻게? 주님의 세계, 그의 나라를 보고 난 다음에는 주를 믿는 내게는 돈도 만도 못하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때문에 힘들어요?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 면류관을, 이 비밀을 아는 사람들은 사모하고 사모합니다. 에이, 많이 사모하라 그래. 에이, 뭐 가져가라 그래, 가져가라 그래. 그러다 홀랑 가져가면 뭐야? 뺏긴 거야. 어. 내가 그 나라를 사모하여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버렸는데, 어? 근데 그 나라가 없어요? 그 나라가 안 와요? 그 나라가 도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라는 건 뭐냐? 벌써 이미 다 이루어진 거야. 다, 다, 다 완성 다 된 거야. 딱 이 땅에 딱 떨어지지 아니했을 뿐이지. 그러므로 그 나라에서 같은 백성이로되 부자로 사는 사람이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고, 같은 귀족, 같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떤 자는 부자로 살고 어떤 자는 가난한 사람. 근데 귀족 하나님의 자녀부터는 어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행하였고 성령을 쫓아 인도하시는 대로 따라갔고, 그러니까 거기서부터는 아마 가난한 사람이 없을 거예요. 오늘 본문처럼 내 백성이라 하리라 할 때 그 백성, 응? 육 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 동안, 망한다는 것은 뭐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아니요. 죽음, 사망 할 때 사망은 죽음과 망, 망한다는 건 뭐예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다 하는 거예요.